방정식에 절대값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절대값의 경우에는 항상 절대값 기호를 없애도록 범위를 정해서 이렇게 식을 정의해야 되는데, 일단 절대값 x의 경우에 이 절대값 기호를 없애려면 이 x의 부호를 알아야 됩니다. X가 양수일 때는 절대값 x는 그냥 x하고 같을 때고, x가 음수인 경우에는 이렇게 마이너스를 붙여줍니다. X가 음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해서 양수가 되죠. 절대값은 항상 양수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은 절대값이 두 개 있고 역시 각각의 절대값 기호를 없애야 되는데 역시 요 식의 부호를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각각의 식이 0이 되는 값 2와 3이 되는데, 일단 2와 3을 수직선 내에 이렇게 찍고 이 세 개의 범위로서 나누어서 우리가 처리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x가 2보다 적을 때, x가 2보다 적으면 요 처음에 있는 요 식은 음수가 되죠. 또는 그 판단이 조금 헷갈리거나 어려울 경우에는 2보다 작은 값 아무거나 대입을 해보면 됩니다. 2보다 작은, 예를 들어서 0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러니까 x-2는 음수란 뜻이 됩니다. x-2가 음수면 절대값 기호를 없애는 대신에 이렇게 마이너스를 붙여서 양수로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붙죠. 다음에 x-3도 음수입니다. 마이너스를 붙이고 정리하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가 되어서 x는 2가 되죠. 그러면 지금 2보다 작을 때에 우리가 문제를 풀었기 때문에 x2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x2는 해가 되지 않죠. 다음 범위로 2, 3. 그러면 위에서 2의 등호를 안 붙였기 때문에 지금 이 범위를 나눌 때는 이 아래쪽에 등호를 붙여야 됩니다. 만약에 위에 붙이면 범위를 나눌 때는 아래쪽에 등호를 붙이지 않으면 됩니다.
그러면 x2, 3 이면 x가 2보다 크기 때문에 처음에 있는 식은 양수가 되죠. 그러니까 그냥 절대값 없애면 되고, x-3은 3보다 작기 때문에 음수가 됩니다. 마이너스를 붙여주고, 따라서 x 없어지고 지금 마이너스 1 플러스 3 되니까 1은 1. 즉 이 경우에는 항상 성립하죠. 그러니까 지금은 모든 x에 대해서 성립합니다. 대신에 이 범위에서 생각을 했기 때문에 따라서 우리가 요 조건에서 모든 x, 그러니까 2 이상 3보다 작은. 두 번째 우리가 방정식에서는 이렇게 범위로 나오죠. 방정식인데 범위로 나옵니다. 부등식의 해처럼 범위가 나오니까 이 부분 아주 조금 주의를 해야 됩니다. 다음에 세 번째로 x 3보다 클 때, 그러면 역시 앞에서 등호가 없었으니까 등호를 붙여야 되고, 3보다 크면 둘 다 양수죠. 절대값을 없애고 2x는 6이 되고 x는, 그러면 이 범위에 등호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x3일 때는 성립합니다. 따라서 아까 2 이상 3보다 적을 때 성립했고 x3일 때 성립했으니까 최종적으로 x는 2, 3, 2 이상 3 이하일 때 이 방정식을 만족합니다. 그러면 x 값은 2와 3 사이에 있는 실수는 무수히 많죠. 따라서 지금 그 문제의 정답은 해의 개수는 무수히 많다가 정답이 됩니다. 일단 그 절대값 기호는 계속 나오니까 그 절대값 처리하는 기본적인 요령을 알고 있어야 되고, 절대값 기호가 더 많아지면 요 과정은 다소 산만해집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을 조금 주의를 하시고, 지금 그 역시 방정식의 해, 역시 함수의 그래프에서 우리가 파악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방정식은 이 절대값 두 개가 있는 함수의 그래프와 y equal 1, 이 교점을 조사하는 것이 이 방정식입니다.
그러니까 이 절대값 두 개인 그래프와 y는 1, 요 직선이 만나는 점의 x좌표가 방정식의 해가 되고 만나는 점의 개수가 근의 개수입니다. 대신에 지금 요 그래프를 이용하려면은 좀 그래프가 빨리 그려져야 지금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일단 그 범위를 나누어서 역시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그 부분은 일단 빼고 요 절대값 두 개가 있는 1차 함수의 그래프를 조금 빨리 그리는 요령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절대값 기호 부분에서 각각이 0이 되는 2, 3. 그러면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때는 2일 때 값을 조사합니다. 하면 1이 되죠. 다음에 3일 때 값을 조사합니다. 역시 1입니다. 그러면 그래프는 이렇게 연결을 하고 지금 요 값이 1입니다. 다음에 요 범위 밖에 예를 들어서 4 또는 5, 4의 값을 조사를 하면 2에 3이 되죠. 그러면 4,3을 찍어서 이렇게 연결을 하면 됩니다. 다음에 뭐 1이거나 또는 0을 조사해 보면 5가 되죠. 그러면 0,5를 지나니까 이렇게 점을 찍어서 연결을 하면 이 그래프가 절대값 x-2, 절대값 x- 요 그래프가 됩니다. Y equal 1의 그래프는 x축에 평행한 직선이죠. x축에 평행하면 y는 k 이런 상수 함수가 됩니다. 지금은 y1이니까 y1이 지금 이 부분이죠. y1이니까 지금 사실은 이 부분에서 앞에서 그린 그래프와 y1이 만납니다. 그 교점의 x값, 그게 근이니까 지금 2하고 3 사이에서는 쭉 이렇게 만나죠. 따라서 이 방정식의 해는 2와 3, 3 사이가 됩니다. 물론 지금의 경우에는 사실은 값까지 이런 그래프를 그리는 와중에 이런 값까지도 우리가 조사가 되었지만 값은 그래프를 그린 뒤에 이런 교점의 경우에는 이런 그 x축과 두 직선이 만나는 부분의 x값은 별도로 역시 조사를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래프가 먼저 빨리 그려지면 최소한 이 방정식의 해가 어디쯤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 범위에 따라서 식을 정해서 x값을 구하면 되니까 우리가 조금 아까처럼 하는 것보다는 조금 수월하게 할 수 있고, 지금은 그래프만 그리니까 y equal 1과 만나는 부분이 바로 이렇게 정해졌습니다. 그러니까 2하고 3 사이 수, 지금은 실수 전부를 다루기 때문에 2하고 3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x값이 존재해서 정답은 무수히 많다. 혹시 우리가 보통 자연수를 다루는 게 익숙하다 보면 이 방정식의 해는 2, 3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제는 자연수만 다루는 것이 아니고 모든 수를 다룬다 하는 부분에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일단 이런 절대값 그래프를 그리려면 이렇게 각 경계 부분에서 점을 찍어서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범위를 나누어서 그래프를 그리는 것보다는 많이 빨리 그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절대값 두 개가 있는 이런 방정식의 경우에 그것이 절대값 기호를 없애서 처리를 할 수 있고, 이것이 좌우해서 그래프를 따로따로 그릴 수 있으면 그래프에서 근의 위치라든지 개수라든지 이런 부분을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 방정식의 해를 그래프에서 파악을 할 수 있다 하는 것에 주의하고, 역시 그래프를 이왕이면 빨리 그려야 우리가 응용 부분에서 그래프를 이용하기가 조금 수월하니까 그래프 연습은 별도로 많이 해 두시기 바랍니다.
I'll be back.